Friendship. 어, 친구와의 친밀도의 상승률이 오른다. 어쩌라고. <laughs> 네, 친구가 없다니까! 내가 아까 친구 없다고 말했잖아. 슬프다. 요새 들어가 봅시다. 소환사 인싸 직업이었어? <laughs> 그래프 요새. 겉보기에도 더럽게 복잡해 보이네요. 네.
待て、何かいるぞ。
응? 어, 잠깐, 뭔가 있어. 으아, 뭐야 이거.
キャー、出た、お化け。
야, 유령이야!
いや、今さら出たって。さっきから周囲にうようよいるじゃない か。
아니, 이제 와서 나왔다라고 소리쳐도 아까 전부터 주위에 뭐 우, 어, 어슬렁거리고 우글거리잖아.
だって喋ってるし。
아니, 근데 얘 말하잖아.
何かを訴えたいようですね。
어, 뭔가를 우리한테 한탄하는 것 같네요.
あと少し、少しだった。俺たち盾派の守備軍は剣派を撃退できる寸前だった。
아주 조금, 조금 남았었어. 우리들 방패파의 수비, 수비군이 검파를 격퇴하기 직전이었어.
戦意を喪失した奴らの包囲が完了したその時、あの小太りの指揮官があれを使いやがった。
어, 전의를 상실한 녀석들의 포위가 완료된 그 순간, 그 약간 뚱뚱한 지휘관이 그거를 사용했어.
緑色の煙が静かに漂い始めたんだ。ああ、苦しい、苦しい。
어, 녹색의 연기가 은은하게 퍼지기 시작했어. 아, 괴로워, 괴로워. 어, 은은하게보다 조용하게라고 해야 되나? 여튼 왠지 은은하게라고 하는 게 맞을, 맞을 것 같아가지고 한번 써봤더니 아닌 것 같아. 아, 막혔고요. 미로인가 또? 어떤 적이 나올라나. 엑스포션 얻었다. 선제 공격. 뭐야, 해골은? 해골? 약점 뭐지? 본 헌터인데 무려? 그냥, 그냥 막 땡겨보, 땡겨서 해볼까?
약점 뭐 알, 알 필요 있어. 그냥 삼속성 다 땡겨가지고 패면 되지 뭐. 어떻게 되겠지. 삼속성을 땡겨서 패다 보면 뭔가 하나 나오겠지. 조사. 아니, 조사가 빠를까? 네가 뒤지는 게 빠를까? 불에 약해요 일단. 얼음에는 약하진 않아요. 번개에는 곤양전야. 빵 데미지. 해골 피 삼천에 약점 불하고 빛. 어, 종족은 언데드. 그렇다는군요. 우리 불도 없고 빛도 없어. 그 지금 싸울 수 있는 애가 얘밖에 없는데 어떡하지? 필살기 써볼까? 필살기를 안 되면 소환 마법. 아,
決めます。
피어싱 볼트! 데스레인데? 안 죽었고요. 레벨업. 발키리 레벨업. 제노사이드를 배웠다. 이름 봐. <laughs> 스킬 이름 봐. <clears throat> 제노사이드? 뭐야 이건 또. 어? 아 그냥 어 액티브 스킬이네. 제노사이드. 에... 적 아군 전체 중에 에이치피가 십 퍼센트 이하인 캐릭터에게 그 캐릭터의 남은 에이치피와 같은 분량만큼 데미지를 입힌다. 즉사 건다는 거죠. 십 퍼센트 이하인 애한테. 근데 적도 그렇고 아군도 그렇고 전체 중이래. <laughs> 뭐야 이게. 무서워. 한 명한테 거는 거야? 아니면 전체 다 거는 거야? 잘 쓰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십 퍼센트라는 게 애매한 수치네요 좀.
길이 없는디? 적의 선제 공격. 뭐야, 왜 빵 데미지야? 에? 뭐야 저거? 얘네 뭐지? 왜 빵 데미지 입혔지? 어, 아픈데? 삼천. 둘 비. 똑같은데. 아, 데미지 봐. 우리 데미지도 만만치 않긴 한데요. 길이 뭐 하나 멀쩡한 길이 없네. 스위치 같은 거 찾아야 되나봐요, 이거. 스위치 같은 게 있었다? 아까 전에? 스위치로 보일 만한 무언가가 있었나? 아, 코앞에 있네. 못 죽이나요, 저걸? 엠피는 없나요? 엠피 안, 못 나오네. 망할 놈들 엠피 어디 갔어요, 이거?
키즈가 죽여야 되는데 이거. 칠백, 백, 백. 어, 겨우 죽였네, 씨. 불안불안한데? 아니네? 스위치 아니네? 스위치 같아 보이는 게 어딘가 있을 거예요. 아니다, 길이 있구나. 안 가본 길이 있었던 거네요. 아니, 왜 이렇게 적 선톤이 많아? 아다, 플래시컷. 플래시컷. 아니, 백오십 원. 우리가 굉장히 아슬아슬하게 이기는데 이거 까딱 잘못하면은 그냥 쳐맞고 <laughs> 게임 오버 되기 딱 좋은 상황인데요, 이거. 불안하네. 아, 스위치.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할 것 같네요. 여기는 뭐 없지. 키즈는 안 싸웠으면 하는데, 개인적으로. 아니, 그냥 평타로 싸우자. 엠피가 아깝다. 그 얘네 엠피 없어? 안 빨아지는 게 나아요.
티즈가 엠피 쓸 필요는 없네요. 매 턴마다 엠피가 은근히 나가는데 이거. 티즈가 엠피 흡수하는 거 아스필곤 배우면은 되긴 하는데, 잠깐만 아니에스가 지원 좀 할까? 어차피 조사할 것도 없고. 아니에스가 어 회복 지원 좀 해야겠다. <clears throat> 스위치가 있네. 선제 공격이다. 와, 세 명이? 아, 선제 왜 이렇게 잘 당해? 데미지 봐. 미쳤네. 와, 씨. 거꾸로, 거꾸로. 소환 마법을 쓰자, 이거. 어차피 안 통하긴 하는데. 아니, 많이 안 통하는 거지. 아니, 많이가 안 통한다는 거지. 아예 안 통하는 건 아니니까. 아하, 이리야. 가라, 비행기. 이어서 얼음의 마녀. 얼음 회오리. 못 죽이고요. 네, 못 죽이면 의미가 없는데요. 저기요. 일제 공격. 뭘?
어야, 왜 이렇게 많이 때려? 미친 거 아니야 이거? 티즈 왜 이렇게 못 때려? 야! 오, 이거 망한 거 아니야? 설마 망했나요 이렇게? 이거, 어, 이거 아니스가 맞아 망했는데 다행이다. 공격 안 해? 이상 공격 안 해? 아, 그리고 쟤 안 살렸다, 이데아. 깜빡하고. 이데아, 이거는 피닉스 깃털 각이다. 가뜩이나 마나도 없는데. 그리고 사 랭크는 그러고 보니까 티즈는 못 쓰나? 못 쓰네. 티즈 사 랭크 백마법 못 쓰네요. 이거 아마 아무도 못 쓰지 않나 그럼? 흑백마법으로는 안 되고. 티즈가 지금 마법 검사를 하는 게 아니라 백마법사를 다시 돌아가야 되는 거 아닌가 싶은데. 육 레벨인데 아직도 마법 사 레벨을 못, 못 쓴다는 게 음... 일단 좀만 더 해보죠. 밑에 상점 이천 원. 스위치. 이게 뭐가 열리면서 동시에 뭐가 닫히거나 이런 장치 있으면은 좀 복잡해질 텐데. 글쎄, 처음 보는 애 아닌가? 좀비 나이트? 갑자기 막 불에 강한 애가 나오다거나 이러면 또 난리 나는데. 혹시 백마법 통하는 거 아니야? 걸어볼까? 일단 불에 약한 거야.
힐! 오, 힐 데미지 들어간다. 어? 그럼 그냥 티즈는 힐로 싸우는 게 좋지 않아? 아... 뭐야 이거. 장비가 지금 베개로브에 끼고 있어가지고 정신이 높거든요? 힐량이 높은데 그만큼 딜이 많이 된다는 거, 힐이. 여기 완전 라그나로크 그거구만. 성직자 존이구만. 힐팡 되는 거. 우리가 레벨이 딸리는 건지 선을 못 잡네요. 쟤네가 먼, 먼저 행동해. 크리도 안 터져. 크리도 거의 안 터지고요. 소환사 레벨업. 에, 서포트 어빌리티 소환 마법 강화를 배웠다. 예. 더 세진다고? 소환 마법 강화. 두 칸 사용하고 소환 마법의 소모 엠피가 일 점 오 배가 되지만 데미지가 모두 일 점 오 배가 된다. 어, 소환 마법 초강화와 동시 세트 가능. 초강화는 뭐야? <laughs> 나중에 나오나? 음, 필요 없어요. 그런 거 끼울 여유가 없다는 게 지금. 배틀 터보랑 아직도 열 줄을 모르는 잠긴 상자 하나가 있고요.
오호. 사냥꾼 레벨업. 어, 위, 윙킬러를 배웠다라고. 윙킬러. 비행 특효면은 이미 갖고 있잖아. 중첩되나? 이 활이라는 무기가 기본적으로 비행에 추가 데미지거든요. 윙킬러. 어, 비행공 종족의 일 점 오 배 데미지. 뭔가 사냥꾼 별로다. <laughs> 왜 별로냐면은 저게 다 엠피를 소모해요. 저 마법들이. 아니 스킬들이. 왜 엠피 쓰게 만들었지? 사냥꾼? 아무리 일 점 오 배라고 해도 그냥 엠피 소모 없이 해도 되는 거 아니었어? 자, 올라가려고 했더니
あ、また。
아, 또 나왔다. <laughs> 이제 덤덤한데?
敵も味方もなかった。
적도 아군도 없었어.
戦場にいた者は全員その場でのたうち回り、自分の喉をかきむしりながら死んだ。
어, 전장에 있던 자들은 모두 그 장소에 쓰러져서 자기의 목을, 어, 쥐어짜면서 죽었어.
あんなに苦しかったことは他にない。
그렇게나 괴로웠던 적은, 어, 없었을 거야. 당연히 없겠지, 죽는 순간에.
喉が焼けるようだった。視界は血でもぶちまけたように真っ赤だった。
목이 타, 타들어갈 것 같았어. 어, 시야는 피라도 맞은, 어, 피라도 뿌려진 것처럼 새빨갰어.
体の中を無数の虫が這い回っているようだった。
어, 몸속을 무수한 벌레가 기어다닌 것 같은 느낌이었어. 야, 그 사세, 세세히 설명하지 말아요.
敵も味方もなかった。共に息苦しさにつかみ合い、耐えきれぬ苦しみに手を取り合って死んでいっ た。
어, 적도 아군도 없었어. 서로 괴로움에, 어, 서로를 잡으면서 견디지 못할 괴로, 어, 고통에 손을 잡고 죽어갔어. 너무 묘사가 리얼한데?